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철에 삶의 질을 진짜 수직 향상시켜주는 여름 추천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 뷰티템부터 생활템, 그리고 여름하면 또 빠질 수 없는 선 제품까지 가지고 왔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가지고 온 제품들은 모두 다 노광고 내돈내산 제품들이니까요. 아주 솔직한 후기와 리뷰, 대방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토너 패드인데 이거는 에이솔루션이랑 유튜버 젤라님이 같이 개발을 하신 제품이고요. 저도 이거 소개하신 영상 보고 영업당해가지고 <laughs> 두 통 샀다가 지금 한 통 다 쓰고 이거 두 통째거든요. 제가 예전에 브이로그에서 한번 토너팩 하는 걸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많이 궁금해해주셔가지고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얘가 이렇게 생겼는데 보이시나요? 딱 한 장으로 볼 전체가 가려지거든요? 크기가 진짜 너무너무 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해주셨던 포인트는 이거야. 얘가 늘어나요. 팩하기에 너무 좋은 이 시트를 어떻게 만드셨지? 찹, 찹 두 개? 반 나눠서 코, 턱 이렇게 하면은 총 네 장으로 전체가 다 감싸지거든요? 데일리 토너팩으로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이건 다 쓰면은 꾸준히 계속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패드가 어성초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고 모공 청소에 효과도 있대요. 드라마틱하게 피지 청소가 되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보습력이나 수분감은 너무너무 좋다. 진짜 토너팩 즐겨하시는 분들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최고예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선스틱 제품인데요. 요거는 AHC 제품이고 박세리 선스틱으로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다 꺼낸 게 요만큼인데 이건 제가 만난 사람마다 추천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왜냐면은 파우더 고함량이라서 끈적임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 진짜 너무 보송한 no sebum 선스틱이고요. 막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내가 어디에 발랐는지 티가 안 나. 너무 편안한 사용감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향은 좀 파우더리하면서 조금 오렌지 향? 귤향 같은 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상쾌하고 뭔가 쾌적한 냄새예요. 진짜 끈적이는 게 일도 없어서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그렇다고 막 텁텁하거나 뻑뻑하지도 않아. 발림성 너무 좋아요 진짜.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물에는 조금 약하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물놀이나 뭐 특별한 야외 활동보다는 데일리로 계속 덧바르면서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 양이 너무 적어. 인간적으로 너무 금방 써요. 대용량으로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만 아니. 그리고 다음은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아이스 데오 시트예요. 요즘 가방 속 진짜 필수템인데 진짜 물티슈처럼 그냥 이렇게 쏙 뽑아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꽤나 넉넉한 크기에 조금 도톰한 재질이고 그냥 닿자마자 엄청 시원해요. 요즘에 밖에 한 십 분만 걸어다녀도 땀 주룩주룩 그냥 폭발이잖아요. 그럴 때 한 장 딱 꺼내가지고 얼굴 빼고 몸 그냥 슥슥 땀 닦아주고 하면은 굉장히 쾌적해집니다. 특히 겨터파크 개장됐을 때 아주 너무 꿀템이랍니다.
뭔지 알죠, 이거? <laughs> 이게 데오시트라서 마르면서 조금 보송해지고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원 플러스 원을 하고 있거든요. 꼭꼭 쟁여두시길. 여름 외출 필수템입니다. 아... 그리고 다음 제품은 바디로션인데요. 제가 겨울에 이 제품을 선물 받은 적이 있어서 그때 한 통 썼었어요. 와, 이거 여름에 쓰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메모장에 따로 적어놓고 여름 되자마자 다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이런 묽은 제형인데 진짜 촉촉하고 가볍게 싹 흡수가 되는 수분감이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이것도 수부지나 지성 피부인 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만한 제품이고요. 오일리하게 보습막을 주는 느낌은 아니라서 몸이 좀 많이 건조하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안 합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지만 저는 너무 호임. 향은 플로럴한 그런 생화 같은 향인데 숲속? 가든, 정원, 식물원? 그런 이미지가 연상되는 그냥 은은하게 잔향만 조금 남는 정도? 하지만 이 가볍고 수분감 빵빵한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저는 여름 바디로션으로 아주 추천. 그리고 다음 제품은 선크림입니다. 이거는 구달의 맑은 어성초 진정 수분 선크림. 사실 요즘에는 선 제품들이 너무 잘 나와서 구매했을 때 이거 너무 별론데? 이런 제품은 거의 없거든요. 그중에서도 순하고 가볍고 로션 같은 제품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진짜 가볍고 수분감 넘치는 유기자차 제품인데 바른 쪽, 안 바른 쪽이거든요? 백탁 현상이 전혀 없어요. 메이크업 전에 발랐을 때 프라이머 같은 역할을 하더라고요. 피부 결이 조금 보드라워지는 느낌? 너무 순하고 가볍고 산뜻한 제품이라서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은 제품이에요. 선크림 유목민으로서 요즘 정착한 선크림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요 헤어스프레이인데요. 이거는 웰라의 헤어스프레이 제품이고 제가 예전에 헤어스타일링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 제품이에요. 요 헤어스프레이를 갑자기 왜 가져왔냐? 우리 앞머리가 있는데 직모다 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을 하실 거예요. 고데기를 하는 의미가 없어. 나가서 뭐 땀나면 풀려, 장마철에 비 오면 풀려, 더우면 또 풀려. 여기 아이돌 앞머리 헤어스프레이로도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다른 헤어스프레이도 많이 써봤는데 조금만 많이 뿌려도 떡지거나 이 결 자체가 김 한 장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너무 자연스럽고요. 칙, 이렇게만 뿌려도 고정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스프레이보다 스프레이 특유의 그 냄새가 많이 안 나서 좋더라고요. 진짜 헤어스프레이야말로 여름 꿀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앞머리 때문에 열받으시는 분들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거 안 소개해드리기 너무 아깝다 해서 가지고 온 제품들인데요. 이것은 바로 브러쉬 세척 볼입니다.
귀엽죠? <laughs> 브러쉬 일일이 손으로 빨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검색해서 쿠팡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보시다시피 접이식이에요. 그냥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 화장실 수납장에 그냥 끼워놔도 되고 보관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실리콘 재질이라서 건조도 정말 간편하다. 브러쉬 세척액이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사용하면은 좋지만 사실 폼클렌징으로도 충분하다. <laughs> 바닥에 보시면 각각 네 가지로 다른 무늬의 결이 있거든요. 미니 빨래판처럼 아주 간편하게 잘 세척이 됩니다. 그리고 파우더 퍼프나 뭐 쿠션 퍼프, 베이스 제품이 묻어있기 때문에 세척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손빨래 하듯이 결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북북북북북 해주면 손으로 주물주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세척이 되거든요. 진짜 하나 갖고 있으면 너무 편리한 템이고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건데요. 폼클렌징 거품망입니다. 우선 이거를 사용을 하는 이유는 폼클렌징을 거품을 충분히 내서 사용을 해야지 피부에 자극도 덜하고 세안도 깨끗이 잘 되거든요. 거품망을 한번 써봐야겠다 하고 여러 개 써봤는데 얘가 제일 편하고 거품도 잘 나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고리가 달려있어가지고 똑 걸어놓으면 알아서 건조가 되고요. 여기에 물 이렇게 묻히고 폼클렌징을 손톱만큼 소량을 사용을 해도 거품이 정말 잘 납니다. 우리 구미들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제품입니다. 듀얼 속눈썹 영양제인데요. 한쪽에는 투명이고요. 반대쪽은 블랙이에요. 이렇게 투인원으로 나온 제품인데 제가 속눈썹 펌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뷰러나 마스카라 사용을 안 해주는 게 좋거든요. 이 투명 부분도 괜찮은데 이 블랙 부분이 진짜 신박하지 않습니까? 속눈썹 영양제인데 블랙이야. 일반 마스카라보다는 좀 묽고 가벼운 제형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발색도 괜찮고 발림성도 너무 부드럽게 잘 발려서 이렇게 세워서 발랐을 때 가닥가닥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좋은 점은 따로 리무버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 다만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서 속눈썹 펌이나 연장을 안 하셨다 하면 굳이 뭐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여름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여름 추천템, 그리고 평소에 제가 잘 썼던 생활용품, 뷰티템 등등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정말 최대한 좀 솔직 담백하게 리뷰를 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정보는 모두 더보기란에 달아놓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